흙으로 돌아가겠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샷. 아, 님 강등당함? 아유, 이제 플레구만. 아, 이님 내가 또 말했잖아요, 님. 이거 마우스 패드로 바꾸면 게임 이긴다고요. 얼마나 좋은 거야. 마우스 패드로 바꾸시라고요, 님. 이번에 이거 아트록스 뭐 좀 약해졌다 그러더라고요.
네가 해방되고 나면 저 그야
50점이요? 아, 장난 아닌데?
와
아, 오늘은 몸이 좀 안 풀렸는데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.
디리딩. 오케이. 잡았, 잡았, 잡았.
퍼스트 블러드.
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미니언들이
이속 빨라지는 거 마음에 든다잉. 좋아, 우리 편 트타가 먹었네. 나 그래서 트타에 대해서 좀 확신이 없긴 한데 트타 하면 웬만하면 지더라고요, 게임을.
산자에겐 망자에겐 삽을.
이상하게. 우리 편이 트타 웬만한 게임이 져. 제가 잘해가지고 이긴 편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또 상대방이면 또 괜찮은 캐릭터인 거 보니까 요즘에 뭐 미드에 많이 나오니까 꽤 좋다는 말이겠죠?
눈치채지 못할 거다.
오케이.
너에게는 죽음이 아니라 환각을 선사해야겠군.
하나 먹었어. 경험치 다 먹었고요. 이거, 우리 이거 미니. 우.
안개가 내가 앉을 곳을 몸부림치고 꿈들이 이게 보이나?
저게 잘 맞추는 사람들 있더라고. 와, 아이고야. 너 일로 와봐, 임마.
보이는 건 저들도 볼 수 있겠군.
오케이. 이 정도로 한번 이제 그거 비교를 한번 해줘야 돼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주도권은 잡았고. 근데 이거 한번 하고 나면 만화가 없어. 항상 느끼지만. 괜히 여기서 알짱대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어.
내 안에선 잘 뛰지 않.
잡으러 가자. 오케이.
영겁의
야, 야, 야. 오케이. 나이스 샷.
어쩔 수 없는 일이야.
뭐라야.
다시 보니 반갑다.
우후. 볼리곰이 잘 못하는구나. 야, 무슨 볼리곰이 연이 아니었구나.
전부 우리 거야. 야, 씨. 마나가 없는 죄다.
우리의 운명 훨씬 끔찍해. 즐거움을 선사하마.
야, 마나 없어 우리. 미안합니다.
온다. 내가 죽어도 이건 빼앗을 수 없어.
그 마나가 너무 딸리니까 좀 짜증나게 한데. 뭐 오, 살았어? 니가? 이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럴 리가 없지. 안돼! 못 잡았나?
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.
달다니 그걸 내 목욕하고요. 정말
아, 못 맞췄네. 아깝다.
모습을 드러내.
아, 진짜 아깝다.
아무리 울부짖어도 듣지 않는다. 저도 널 찾는구나.
와, 아깝다. 그래서 지금 당황해가지고 잘못 썼는데.
널 위한 장소로 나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걸 사러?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우린 무덤을 향해
흡혈 때문에 못 잡고 타옵니다. 에이.
무덤을 봐야 해.
뒤로 빠져요. 아, 너무 아깝다. 저걸 놓친다는 사실 너무 아깝다. 아. 오케이.
제압되었습니다.
거기서 안 쓰면 죽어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호. 좋았다.
통
오케이, 여기까지. 좋아요. 갈라지 하나 나왔고,
제 아무리 스승이라 해도 입에 풀칠은 해야 하는 법.
그 다음에 요거 하나 나왔고, 복귀합시다. 좋아. bottom이 근데 좀 힘들어 보이네. 아, 파이크가 계속 왔다 갔다 했으니까 쩔 수 없나? 확실히 얘가 지금 야수아가 이런 것들이 지금 방관템들이 좀 너프 됐거든요.
우린
그래서 폭발력이 많이 약해졌네, 아트록스가.
영
사실 근데 저 정도 템으로 좀 딜 안 나오는 게 맞긴 해. 그동안 너무 잘 나왔지.
살짝은 곧 흙으로 돌아가겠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샷.
무덤 하나 늘겠군.
설마 제가 저렇게까지 나올 줄 몰랐지.
학살 중입니다.
군도는 기억하.
아트록스 멘탈 나갔네. 내가 감히 요릭 따위에 진다고 약간 좀 이런 느낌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트록스가 완전 못하는 놈은 아닌데 그렇다고 또 잘하는 놈은 아니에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직 숨쉬고
잘 가요. 1+1. 아트록스야 멘탈 완전 나갔구나. 진짜 얘기했어야지. 야, 그 정도 멘탈 나갔으면 죽으셔야죠.
무덤을 봐야 해. 종말을 향해 한 걸음.
미안합니다.
난
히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천을 뛰고 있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근데 전 채팅이 갑자기 딱 되는구만.
떨어져 나간 살짝.
밀어놓고 합시다.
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네 시 그 소명을 다할 거다.
일단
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.
어허, 니 막타충이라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헤이.
참 오래도록 무덤 속을
계속 쟤랑 같이 있어가지고 저기를 어차피 어떻게든 못하겠네 우리가. 개빡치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한다 우리 편.
돌아왔구나. 오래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래 살 수 있을 것.
제압되었습니다.
잘하고 있죠. 후웨이인가 저게 생각보다 또 세가지고 그게 문제임.
흙으로 돌아가.
학살 중입니다.
어차피 이건 우리가 먹게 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. 항복! 우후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